자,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생각들을 하고 결정을 해야 될 때가 많이 있거든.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될 때 참 결정한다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니거든. 그래서 특별하게 우리가 그 경조사라든지 집들이라든지 돌잔치 여러 가지 이렇게 내 시간과 돈을 투자해야 될 경우에는 우리가 정말 꼭 가야 될 경우에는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없지만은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렇게 망설이게 될 때는 우리가 자칫하면 실수를 하기 쉬운데 오늘 이 방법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내가 팁을 가르쳐 줄게. 아주 간단해. 뭔가 하면은 우리가 이제 평생 살면서 대인관계를 좀 후회 없이 해야 되잖아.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경조사라든지 이런 데 있잖아. 그렇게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한다는 거는 가야 될지가 들어있다는 거는 가야 되는 이유가 그 속에 있다는 뜻이야. 아니면 아예 가야 될지가 없지. 그냥 안 가면 되니까. 그럴 때에는 가야 되는 거야. 왜냐 하면은 내가 안 갔을 때 그거는 되돌릴 수가 없어. 그걸 어떻게 되돌려? 안 갔는데. 여러 가지 이야기해봐야 변명밖에 안 되잖아. 그렇지만은 내가 갔는데 에이, 괜히 갔다. 그거 순 보니까 아예 안 가도 되는데 괜히 갔다. 이럴 때는 내가 가서 손해보는 거 한 가지야. 아, 두 가지네. 시간하고 돈. 그거는 내가 손해보면 끝이지만 안 갔을 때는 되돌릴 수가 없는 거야. 그러면 어떤 게 더 치명적일까? 안 간 게 더 치명적이잖아. 그러니까 그럴 때는 가야 되는 거야. 가야 되는 거고, 이제 그 다음에 돈을 가지고 있잖아. 5만 원을 해야 될지 10만 원을 해야 될지, 아니면 10만 원을 해야 될지 20만 원을 해야 될지 결정을 해야 될 때 있잖아. 근데 사람들은 보통 보면은 좀 적게 하는 방향으로 결정하려고 애를 써. 여러 가지 이유를 합당한 걸 가져다가, 그리고 가야 될지 안 가야 될지 할 때도 안 가는 쪽에다가 여러 가지 합당 이유를 자꾸만 갖다 붙여서 그걸 결정하려고 하는 경향이 높거든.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5만 원을 해야 될까 10만 원을 해야 될까, 이건 앞에서 얘기한 것 같이 10만 원을 해야 될 가능성이 그 속에 있다는 거야. 그 사람에 대한 어떤 그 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지. 그런데도 10만 원을 하기 싫어 하면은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내가 이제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하, 그때 10만 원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은 어떻게 할 거야? 그 사람한테 다시 내가 그때 5만 원 했는데 5만 원을 더 줄 수는 없잖아. 그렇지만은 내가 10만 원을 하고 나서 에이 괜히 10만 원 했다. 아까워 죽겠네. 안 해도 되는데 이러면 내는 5만 원만 더 날린 것밖에 안 되는 거야. 그거로서 5만 원 날리고 그건 끝이야. 그렇지만 적게 준 거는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어. 그리고 이런 관계는 평생을 잘못하면 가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실수한 부분이 평생 지워지지 않는 부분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최선을 선택하는 게 좋은 것 같아. 나도 예전에는 이런 걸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 생각대로 하다가 많은 부분에 내가 후회하는 부분이 있더라고. 그래서 나는 요즘은 우리 애들한테는 이런 부분을 결정할 때 명쾌하게 얼마나 쉬워. 최선의 쪽을 택하는 거야. 그러면 후회가 없어지지. 이렇게 하면은 정말 결정하는데 아주 쉬워.